안녕하세요. 김채연입니다. 먼저 제 예상과 다르게 너무 좋게 봐주시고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댓글들도 글자 하나하나 열심히 다 보고 있어요. 이런 시기 때부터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나 또 힘을 주시는 분들은 진짜 진심을 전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한 글자 한 글자 전부 다 큰 감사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지난주 봉사활동 중에 팔을 조금 다치는 작은 사고가 좀 생겼어요. 그래서 정말 답글을 달아드리고 싶은 분들도 많았는데 답글도 못 드리게 됐고요. 또 저희 집 아이들 소개도 드리고 싶었고 또 만들고 싶은 영상도 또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도 많은데 이렇게 이제 겨우 인사 나누기 시작한 이런 감사한 시기에 이렇게 다쳐버리게 돼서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서 생긴 액땜이라고들 말씀들 하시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어여 나아서 곧 또 감사한 소통하고 따뜻한 모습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대단한 컨텐츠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컨텐츠, 무공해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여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